안녕하세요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만금도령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2026년 병오년 개띠 운세에 대해서 말해보고자 합니다. 귀담아 들으셨다가 이 어려운 시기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먼저 개띠 82년생 임술생이에요. 45살. 자, 45살. 아, 이분이요, 착해요. 그리고 순해요. 그리고 지가 여운처럼 머리 쓴다고 머리 쓰는데 그 순해 빠진 그 성격은 어디에 못 버려요. 그렇기 때문에 까딱하다가는 아, 이 사람이 강단이 있다라고 착각했다가 알고 보니 허당이네라는 그런 게 들키는 순간 자빠집니다. 자빠져요. 진짜로 잘 자빠져요. 아주 보기 좋게 자빠집니다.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. 그 자빠질 때 잘 보기 좋게 그냥 슬랩스틱 개그만 했을 뿐이지 그렇게 아프지도 않고 쪽팔릴 뿐이에요. 이게 어디서 오느냐? 망신에서 와요. 망신. 대차게 옵니다. 망신이. 하지만요, 손재수까지 안 와요. 이거 그냥 쿨하게 넘어가세요. 안 그러면은 이거 손재수까지 넘어갑니다. 이거 진짜 쿨하게 넘어가요. 가야 돼요. 망신수. 누가 잡아 씻건 말건 그거 상관하지 마세요. 어차피 참 넘어진 건 본인이고 다치지 않고 넘어졌을 뿐이고 넘어졌을 때 소리만 컸을 뿐이고 이거 잘 생각하셔야 돼요. 네, 넘어졌을 때 쪽팔렸을 뿐 그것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또 다른 거는 개띠분들 직업, 사업 이런 게 보이시는데 이 안에서 뭔가 공부하는 게 보여요. 펜 굴리는 게 보여요. 근데 그 펜 굴리는 게 펜을 이렇게 돌리다가 이렇게 떨군단 말이죠. 아, 올해 2026년 병오년에는 공부만 하셔야 되겠네요. 네, 뭔가 시험 치르지 마세요. 시험 치른다 하더라도 내가 그냥 경험 삼아 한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. 근데 2년에 한 번씩 봐야 되는 그런 기회가 생긴다면요, 올해는 접어두시고 내년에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네, 부부관계도 잠깐 보이거든요. 이분들 부부관계도 잠깐 보여요. 약간의 다툼이 있을 것입니다. 이 다툼이 참지 않고 다퉈버리면은 내년, 내후년, 2028년까지 갈 것 같아요. 이거 되게 질질 끌잖아요. 그러면요, 이혼수까지 갑니다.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2026년 병오년 개띠 94년생 갑술생이에요. 33살이에요. 허약한 것도 많고 뭔가 내가 가오잡고 싶은 것도 많고 머리가 뒤죽박죽이에요. 이게 뭐냐면 그 분야에서 내가 잘 알고 그래야 그 사람한테 카운셀링 하든 뭐라든 해야 되는데 그거를 모르면서 뭔가 셋업을 하려고 그래. 이게 뭐냐면요. 너무 오만하다 이거야. 진짜 오만해요. 네. 그거를 좀 참으셔야 되겠습니다. 네. 그리고 또 하나의 좀 전환점이 필요해요. 나의 객관화가 필요해요. 자기 객관화를 못하는 사람들은요, 자기 발에 걸려 넘어지게 됩니다. 분명히 싸움도 일어날 것이고 내 귀인이 떨어져 나가게 되어 있어요. 이거는 중요한 거예요. 인생살이에 중요하지 않은 게 몇 없다 하지만은 이런 작은 티끌 하나 때문에 여러 가지가 떨어져 나간다는 건 이거는 단순한 게 아니고 굉장히 복잡한 디테일 안에 숨어 있는 겁니다. 이거를 조심하셔야 돼요. 많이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. 늘 항상 겸손하고 낮은 자세로, 그리고 내가 조금 더 잘하고 있는 게 아닌 남이 조금 더 잘하고 있는, 남이 1인칭 시점이라면 이 3인칭 시점에서는 경솔하게 내뱉으면 안 되는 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이거 정말 참으셔야 돼요. 아, 그럴 수 있구나. 아, 그럴 수 있어. 아, 네가 그랬어? 아, 그럴 수 있어. 이런 마음도 필요해요. 이런 마음을 가지려면요, 아까 얘기했던 자기 객관화가 아주 필요합니다. 네. 자, 2026년 병오년 개띠 70년생이에요. 경술생 57세네요. 이분들은 탁 보이는 게 먼저 사업이에요. 먼저. 네. 이분들 건강도 좀 조심을 하셔야 되는데 이분들이 건강이 뭐랄까, 사업 관련이랑 좀 연관이 있어요. 연결고리가 어느 정도 이렇게 사슬처럼 맺혀져 있는 게 있어요. 뭐냐면 건강의 짜잘함 때문에 사업을 제대로 못한다. 건강 때문에 그렇다. 건강 때문에 내가 뭐 들어 누워있다가 좋은 거를 놓쳤다. 이런 것들이 자꾸 보여요. 그러니까 건강 하나만 챙기면 내 사업이 잘 될 텐데 이런 느낌도 있습니다. 이분들 봤을 때는 건강이 굉장히 키워드가 사업과 뭐 직업과 금전과 다 맺어져 있어요. 이분들은 건강 참 잘 챙기셔야 되겠어요. 이분들 어떤 건강이냐? 큰 건강이, 그러니까 병이 걸리거나 그런 게 아니고 뭐 몸살이 걸린다든가 독감이 걸린다든가 아니면 무슨 장염이 걸린다든가 이런 게 뭐 끊임없어. 예. 아, 내가 왜 이러지? 막 다리끼 막 째고 막 난리가 나고 막 무슨 뭐야 그 노인네들 그 등에 막 걸리는 거 막 대상포진 이런 게 자꾸 보여요. 네, 아주 흉측하게 딱 보이네.
그거 하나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못한대요. 그거 진짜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70년생, 경술생, 57세 되시는 분들 이거 건강 조심하시고요. 그리고 딱히 보이는 거는 금전이 하나 보이는데, 투자하실 때 한 다리를 한번 되짚고 뒤돌아서 내가 잘하고 있는지를 한번 뒤집어야 된대요. 내가 여러 가지 글을 썼단 말이야. 그냥 오타가 났는지 그걸 한번 보셔야 돼요. 네, 그거 안 봤다가는 경을 친대요. 아주 쪽팔리답니다. 이거 정말 얼굴이 새빨개지는 일이에요. 이거 하나 잘못하잖아요. 그러면요, 정말로 여러 사람한테 망신을 당합니다. 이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금전에 대한 거. 아, 이거 되게 두루뭉술하게 얘기했지만 이 경술생 되시는 분들은 아, 내가 지금 뭐 준비해야 되는데 이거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다는 생각 하실 거예요. 58년생 무술생 69세입니다. 이분 사업이 보이네요. 이분도. 근데 이분들은요, 제가 딱 보이는 게 뭐냐면 72살 그리고 68세 기해생 돼지띠, 그리고 무오생 말띠, 이분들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네, 내 인간관계 라운더리에 이분들이 겹치는 분이 계시다 그러면 한번 눈여겨보세요. 뭔가 속속들이 지금 빠글빠글 파마머리도 보이고 막 난리가 났어요. 이분들이 막 하하고 하면서 막 이렇게 감언이설을 막 혀로 꼬아먹는 게 딱 보입니다. 이거 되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이분들 하나 이 말 한마디에 확 감기는 게 보이네요. 네. 자, 지금까지 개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2026년 한 해 개띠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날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만금도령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